안녕하세요. 30대 여성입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정초부터 어머님이랑 한판 붙었어요. 며느리랑 사위랑 다르게 뭐라고 며느리는 하인 취급, 사위는 상전대우를 하시는지. 남편과는 직장 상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첫 만남부터 둘 다 비슷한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기도 했고 취향도 잘 맞아서 그런지 대화가 잘 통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서로 탐색전이라고 해야 할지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때 알게 된 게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반면 남편은 당시 직장에 입사하게 되면서 처음 서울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결혼 전 1년 반 정도를 사귀었는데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는 남편이나 저나 결혼 전 조금이라도 돈 좀 더 모아보자는 생각에 남편 자취방에서 데이트를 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때는 그게 궁상맞다기보다는 서로 뜻이 맞아 다행이다 싶었지요. 자취방에 갈 때마다 느낀 거였지만 남편이 정리정돈을 못하더라고요. 결국 보다 못한 제가 두어 차례 다 뒤집어 엎어서 대청소를 해주기도 했어요. 제발 유지만이라도 하라고 했는데 근데 그걸 못하대요. 결국 나중에는 청소고 뭐고 그냥 제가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요리도 정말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거야 저는 요리가 취미였던 반면 남편은 회사에서 식사를 해결하기도 했고 제 입장에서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이런 과정을 겪어서 좋았던 건 결혼 이후에는 제가 청소랑 요리를 담당하고 남편이 설거지랑 빨래 그리고 그 외 힘든 일을 하는 걸로 자연스레 업무 분담까지 하게 되었다는 거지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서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어머님이 현관문을 열어주셨는데 이건 뭐 신발을 어디다 벗어놔야 할지조차 감이 안 올 만큼 발 디딜 틈이 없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신우 세 사람이 사는 집인데 어째서 현관 앞에 신발이란 신발은 다 나와 있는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다 놓여 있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거실로 눈을 돌리니 누가 보면 이사라도 가는 줄 알겠더군요. 누가 벗어놓은 건지 알 수 없는 양말부터 시작해서 소파에 걸쳐져 있는 잠바들. 보통 손님이 온다고 하면 정리를 하지 않나, 내가 온다는 걸 잊으셨나, 아니면 만나보기도 전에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건가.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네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어머님더러 정리 좀 하지 그랬냐 하니까 어머님이 네가 할 거 아니면 신경 쓰지 말라고 소리를 빽 지르셨습니다. 남편이 민망했는지 저더러 어머님이 원래 청소나 정리 같은데 취미가 없으시다며 이해하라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남편이 누굴 닮은 건지도 알겠고 그래서 그냥 괜찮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요령껏 저 하나 앉을 자리는 만들어서 앉아 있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저를 보면서 뭐가 웃긴지 실실 웃더니 어머님더러 제 취미가 청소랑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 싶어서 좀 짜증이 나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뭐하러 그런 소리를 했냐 하니까 하는 말이 청소랑 요리 잘하는 여자라고 하면 시어머니들한테 인기 좋은 거 아니냐며 자기 딴에는 제 자랑이라고 한 거랍니다. 요새 청소랑 요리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여자가 몇이나 되겠냐. 내가 당신보다 연봉이 높다던가 그런 얘기도 할 수 있지 않았냐. 솔직히 그런 말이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었어요. 그런데 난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웃고 있는 남편을 보니 악의는 없었구나 싶어서 다음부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한마디 하고 그냥 넘어갔네요. 이후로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신혼집은 일단 단기 임대 계약이 가능한 오피스텔에서 시작했고요. 직장이라던가 여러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들이 있어서 진짜 신혼집은 천천히 알아보기로 했었거든요. 다행히 오피스텔에 웬만한 건 다 갖춰져 있어서 침대라던가 최소한으로 필요한 가구만 반반 부담해서 장만했지요. 그런데 오피스텔에 산 지 한 달쯤 됐을까요? 하루는 어머님께서 전화에다 대고 너네는 왜 집들이 할 생각을 안 하냐 그러시대요. 단기임대 오피스텔인데 무슨 집들이를 하라는 건가 싶어서 솔직히 황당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진짜 집 장만하면 그때 제대로 하려고 한다며 적당히 웃어 넘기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그런 게 어딨냐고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결혼을 했으면 반지하에 살아도 부모한테 이렇게 해놓고 삽니다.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보여주는 게 맞는 거라면서요. 듣는 내내 억지다 싶었지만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13평의 작은 오피스텔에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신우의 저희 부부까지 5사람이 들어차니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집안을 둘러보시더니 집안이 휑하다고 인간미가 없다며 뭐라고 하셨지요. 깨끗하고 깔끔한 집이 누군가의 눈에는 휑해 보일 수도 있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곧이어 제가 집들이기도 하고 해서 월남쌈하고 몇 가지 음식을 해놨었는데 맛을 보시더니 먹을만하다시대요. 신우도 질세라 나쁘지 않네 그러고 있고 그러면서도 집에 갈 때 되니까 남은 음식 없냐고 하시면서 다 싸달랍니다. 그러더니 거의 저희 냉장고를 털어가다시피 다 가지고 가셨어요. 솔직히 말이 좋아 집들이지 오셔서 내내 흠만 잡으시고 어떻게든 저를 깎아내리려 하셨다는 게 너무 속상하대요. 하지만 제가 정말 마음이 상하기 시작했던 건 이후에 있었던 일들 때문이었어요. 처음 사건은 집들이 후로 3달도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하루는 어머님께서 갑자기 이번 주말에 내려오라고 연락을 해오셨지요.
뭐 제가 별다른 일이 있던 건 아니지만 집에서 할 일 없이 굴러다녀도 그게 좋지 시댁 가는 게 좋을 리는 없잖아요. 무슨 일 때문이시냐고 물으니 집에 와서 청소 좀 해달랍니다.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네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 다시 물으니 신우가 일요일에 사귀는 남자친구를 데리고 온다는데 집안 꼴이 말이 아니라면서 저더러 내려와서 집도 치우고 음식도 좀 하랍니다. 순간 확 열이 받으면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제가 인사드리러 갔을 땐 그 꼴을 해놓고도 아무렇지 않아 하시더니 사윗감이 온다니까 신경 쓰시는 게 일단 너무 기분이 나빴습니다. 거기다 며느리는 뭐 막 부려먹어도 되는 사람이다 싶으신 건지 그 사윗감 오는데 청소를 왜 며느리더러 하라고 하시는 건지 이해도 안 되고 생각할수록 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왜 제가 하냐고 신우 시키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평소와 달리 매우 부드러운 목소리로 신우는 그런 거 안 해봤고 그리고 아직 어린애라서 그런 거 잘 못한답니다. 29살이 무슨 앤가요? 게다가 그럼 어머님은 애도 아닌데 왜 청소도 못하시냐 따지고 싶었지만 그 말을 삼키는 대신 그래도 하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냐고 어머님이 이참에 신우를 잘 가르쳐 주시라 했어요. 저는 일이 있어서 못 간다고 하면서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너는 네 신우가 그 남자한테 살림도 못하는 여자로 찍히면 좋겠냐고 있는 대로 신경질을 부리기 시작하셨습니다. 듣다 못한 제가 그러면 가사도우미라도 부르시라 했더니 그 사람들이 와서 꽁으로 일하냐면서 저더러 돈 아까운 줄 모른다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가사도우미한테 주는 돈은 아깝고 며느리는 공짜다 뭐 이런 건가 싶으니까 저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모르겠다. 아무튼 절대 못 간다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안 갔어요. 어머님은 제가 진짜 안 올 줄 몰랐다며 남편을 통해서 아주 괘씸하네 야같네 별의별 소리를 다 하셨더라고요. 남편도 저한테 하는 말이 시댁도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어머님하고 신우체면 생각해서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서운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남편하고 대판 싸웠습니다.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 네가 내 기분을 아느냐고 남편에게 아주 다다다다 퍼부어댔어요. 중간에서 남편 역할 똑바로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닥치고 있으라고 아주 악을 썼더니 지도 놀랐는지 더 말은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후로 어머님하고 신우는 저만 보면 치사하다, 야같다며 말을 안 걸어왔습니다. 자기들 딴에는 제가 소외감이라도 느끼고 속상해할 줄 알았는지 일부러 심술을 부리는 것 같았는데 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네요. 까놓고 말해서 말을 안 하고 살다 보면 자연스레 보고 살 일도 줄어들겠다 싶었으니까요.
그러다 엊그제 신정이었잖아요. 어머님이 다 같이 모여서 떡국을 먹자시대요. 어머님이나 신우야 차로 10분 거리에 살고 있었으니 떡국을 같이 먹든 뭐라든 부담이 없었겠지만 저희는 2시간 거리에 살고 있었으니 제가 어차피 구정 때 찾아뵐 건데 그때 먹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한 번을 고분고분하게 알겠습니다 소리를 하는 법이 없다면서 남편도 어머님이 사위 보고 처음 만난 새라 그러시는가 보다며 저더러 한 번만 양보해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당신만 갔다 오라니까 자기가 호랩이냐며 혼자 가긴 싫다고 징징거리고 그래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오라고 하셨으니 솔직히 제가 음식을 해가야 한다거나 그런 생각은 아예 하질 않았어요. 해오란 소리도 없었고요. 그런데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이 저더러 부엌에 불고기감 사다 놓았다고 빨리 만들랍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이걸 제가 왜 하냐고 하니까 네가 요리가 취미라지 않았냐며 솜씨발이 좀 해보라는 거예요. 속도 없는 남편은 옆에서 제가 불고기 진짜 맛있게 한다는 소리나 하고 있고 진짜 하기 싫었지만 정초부터 큰 소리 내기 싫어서 알겠다 했습니다. 한창 고기 밑간하고 그러고 있는데 거실에서 신우가 부엌을 향해 언니 빨리빨리 좀 하라며 배고파 죽겠다고 소리를 빽 지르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듯 정신이 확 들대요. 자기들은 다 같이 모여서 희희낙낙거리고 나 혼자 부엌에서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서요. 그때부터 간이고 뭐고 대충대충 될 대로 되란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맛이 없으면 두 번은 안 시키겠지. 뭐 그런 계산도 없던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불고기가 짜네 어쩌네 어머님이 싫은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남편도 원래 먹던 맛이 아니라며 무슨 짓을 한 거냔 식으로 절 바라보길래 시침이 떼고 있었습니다. 속으로 좀 고소하더라고요. 어찌저찌 식사를 끝내고 또 다 같이 우르르 거실로 나가길래 저도 따라 나갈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설거지는 누구 하라는 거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불고기 했는데 설거지도 제가 하냐고 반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하시는 소리가 그러면 며느리가 하지 누가 하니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설전이 오갔고 그 소리가 거실까지 들렸던 모양입니다. 아버님은 정초부터 시애미랑 며느리랑 잘하는 짓이라며 화를 내곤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그러자 신우가 설거지는 자기가 하겠다며 부엌으로 들어오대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시집간 딸이 친정에서 무슨 일을 하냐며 들어오지 말라고 역정을 내셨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다 싶었는지 눈치냐고 하나도 없는 제 남편이 실실 쪼개며 이제 이 몸이 나설 차례인가 말 같지도 않은 농담을 하며 부엌으로 왔는데 어머님은 이번에도 남자가 무슨 부엌 출입을 하느냐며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급기야 보다 못한 신우 남편이 자기가 하겠다 하니까 이번엔 또 사위는 처가와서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라고 있는 대로 열받은 제가 고무장갑을 집어던지고는 죽어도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어이없다는 듯 저를 바라보면서 너는 네가 누군지 잊었냐입니다. 너는 며느리잖아. 며느리는 원래 시댁에 오면 일을 하는 거라며. 옛날에는 며느리는 겸상도 안 했다나요? 그나마 세상이 좋아져서 밥도 같이 먹는다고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도 시집간 딸이 있으면서 어쩜 그런 무식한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냐고 안 창피하시냐고 쏘아붙였네요. 그리고 곧이어 어머님더러 어머님이 오라고 해서 왔으니까 엄밀히 따지면 저는 손님이고 어머님은 집주인 아니냐. 그러면 집주인이 일을 해야지 그걸 왜 제가 하냐고 다다다다 받아쳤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더러 제가 이 집 며느리 못해서 한 맺힌 귀신이 붙은 것도 아니고 이까짓 거 안 하고 만다고 쏘아붙였지요. 옆에서 가만히 듣고만 있던 남편이 화들짝 놀란 얼굴로 그게 무슨 소리냐며 저를 쳐다보길래 너랑 안 산다는 소리다 이 모질이 XX야라고 욕을 해주곤 먼저 짐 챙겨서 차 끌고 서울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로 3일째 남편과는 떨어져 있어요. 오피스텔 비번 바꿔놓고 저는 친정에서 출퇴근 중이지요. 혼인신고는 안 해서 그냥 이렇게 갈라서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처음 저희 소개팅을 주선해줬던 선배가 하는 말이 더 가관이더라고요. 저 하나만 참았으면 화기애애하게 끝날 거 아니었냐면서 저 때문에 기분 잡친 시댁 식구들한테 안 미안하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 선배한테도 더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 선택에 일말의 후회도 없습니다. 행복하자고 한 결혼인데 미쳤다고 제가 속상해도 참고 뭐 한다고 희생하며 살아요? 저는 제 행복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제 행복을 1순위로 생각하면서 살 거예요.